천천히, 천천히.
페로야, 페로야, 얼른 일어나야지.
아, 조금만 더 자고요.
페로, 언제까지 잘 생각이냐?
어?
벌써 친구들이 데리러 왔잖니.
페로야!
큰일 났다.
빨리 옷 갈아입고, 빨리 세수하고, 빨리 아침 먹어야지.
알았어요, 알았어.
빨리 좀 해라, 페로. 그래도 꼭꼭 씹어 먹어야 한다.
어? 말도 안 돼. 어?
페로야!
빨리 빨리, 다들 기다리잖니.
네, 알았어요. 맨날 나한테 빨리빨리 이 말만 하시고 엄마도 정말 못 말려. 어휴, 좀 느긋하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곳은 없을까? 다녀오겠습니다! 많이 기다렸니?
뭐 하고 있었어?
왜 이렇게 늦은 거야?
아, 미안, 미안. 늦잠을 자서 그만.
그럼 이제 공원으로 가자.
어? 아, 뭔가 경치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?
그래?
늘 보던 경치인데?
아, 그런가? 으아! 엄청나게 큰 옥수수다! 이런 게 예전에도 있었던가?
잠깐, 이것 좀 봐.
아, 뭔데, 뭔데? 왜 그래?
이게 뭐 같아?
끈적끈적한데? 이게 뭘까?
뭔가 수상해. 어디까지 계속되는 걸까?
따라가 보면 알겠지.
달팽이잖아.
왜 울고 있는 걸까? 너 왜 울고 있니?
으아, 달팽이가 말을 하네?
엄마가 어쨌다는 거야?
엄마가 없어졌어.
미아가 됐다는 말이야?
내가 너무 느려서 엄마가 먼저 가버렸나 봐.
그래? 너 이름은 뭐니?
덴덴.
집은 어디야?
여기지, 여기.
뭐? 그렇지! 달팽이는 등에 집을 짊어지고 다니지.
말 된다.
나 어쩌면 좋지?
울지 마. 우리 덴덴이 엄마 같이 찾아주는 게 어때? 응.
그래. 응? 아, 덴덴, 좀 더 빨리 걸을 수 없냐?
이게 가장 빨리 걷는 건데. 그래서 엄마를 놓치고 말았어.
울지 마, 울지 마. 아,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닌데.
페로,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?
아, 미안해.
페로야, 너 하늘에 올라가서 덴덴 엄마 좀 찾아볼래?
좋아.
뭔가 이상한데? 평소랑 뭔가 달라.
어때? 뭐 좀 보이니?
덴덴 엄마 보여?
아, 잠깐만! 안 보이는데? 저거 뭐지? 우와!
왜 그래?
아, 저기 봐! 엄청 큰 벌레가 있어!
뭐야? 왜 이리 시끄러운 거야?
우와, 이 벌레는 말도 하네?
그래서 기분 나쁘냐?
말하면 안 되나?
저 닭 우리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?
뭐라고? 나 닭 아니다!
맞아. 그러면 닭에게 실례지.
뭐라고?
벌레들아, 혹시 이 주위에서 달팽이 엄마가 지나가는 거 못 봤어?
달팽이 엄마라고? 너 봤냐?
아니, 못 봤는데.
그럼 너는?
나도 못 봤어.
내가 알기론 달팽이 엄마도 무당벌레 아빠도 안 지나갔어.
그래, 고마워.
야, 잠깐! 만약 달팽이 엄마를 봤다면 뭐 좋은 일이 있는 거야?
여기 있는 덴덴이 엄마를 잃어버렸대.
그래서 우리가 엄마를 찾아주려는 거야.
어? 그게 다야?
그게 다야.
어? 야, 동생들아, 이리 좀 와봐.
왜 그러는데?
왜?
저 녀석들 뭔가 숨기는 것 같지? 어?
뭘 숨겨?
덴덴 엄마를 찾아주면 분명 대가를 받기로 한 걸 거야.
정말?
그야 당근이지. 그저 순수한 마음만 갖고 저렇게 열심일 리가 있겠냐? 어?
응.
그럼 우리도?
그래, 빨리 가자. 서둘러.
좋아.
좋아.
그럼 우린 이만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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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둘, 둘, 둘.
이렇게 느린 걸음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어.
그래. 아, 저기 파출소에 가서 물어볼까? 그러자.
우린 덴덴이랑 여기서 기다릴게.
페로, 가자.
파출소가 이렇게 생겼었나?
그렇지. 아저씨,
야, 무슨 일이지?
뭐야?
저 덴덴의 엄마를 찾고 있는데요.
뭘 찾는다고?
덴덴의 엄마요.
그런 분실물을 안 들어왔는데.
아, 분실물이 아니라 달팽이에요.
덴덴이 엄마를 놓쳐서 그만 미아가 됐거든요.
그럼 그렇다고 처음부터 말을 해야지. 아, 미아 기록은, 미아 신고도 안 들어왔구나.
그래요?
어쩌지?
할 수 없지. 우리끼리 찾자.
그래, 그래, 그렇게 하려무나. 아, 그럼 나는...
가자.
어떻게 됐어?
경찰 아저씨도 모르겠대.
그럼 어떡해.
나 이제 어쩌지? 이제 엄마랑 영원히 못 만나?
어? 아, 좋은 생각이 났다!
뭔데 그래, 응?
덴덴이 지나온 길에는 이렇게 끈적거리는 줄이 남잖아.
응.
덴덴의 엄마가 지나간 길에도 똑같은 줄이 남지 않을까?
맞아. 우리 엄마도 그래.
아, 그런데 이런 줄이 하나뿐이라는 건 엄마가 이쪽으로 오지 않았다는 거야.
맞아. 그런 셈이지.
그렇다면 덴덴이 지나온 줄을 거꾸로 따라가면 엄마를 놓친 곳을 알게 되겠지?
그래! 거기서부터 엄마가 남긴 줄을 따라가면 덴덴의 엄마를 찾을 수 있겠다.
바로 그거지.
우와, 페로 머리 좋다.
아니, 뭘.
가보자!
응?
잠깐 기다려. 나랑 같이 가야지.
빨리, 빨리.
으아, 무서워.
아이,
어라?
왜 그래, 형?
저 녀석들 뭔가 단서를 찾은 것 같은데?
단서라고?
덴덴 엄마 말이야. 빨리 쫓아가 보자.
하나, 둘, 둘, 둘.
하나, 하나, 하나.
우와! 엄마다! 엄마!
어? 덴덴?
<laughs> 빨리, 빨리!
아, 너 꽤 무겁거든.
저기, 덴덴 엄마세요?
그런데요?
아이고, 아유, 아유.
덴덴!
엄마!
다행이구나.
얘네들이 날 데려다 줬어요.
이렇게 고마울 때가 정말 고마워요.
아, 뭘요, 별 말씀을.
잘 됐다.
갑자기 서면 어떡해?
한 발 늦었다.
아? 아.
페로, 다 네 덕분이야.
정말이야.
역시 페로가 최고야.
아, 그만해, 부끄럽게. <laughs>
어디 있었니, 덴덴?
엄마가 너무 빨라서.
그게 무슨 말이야? 네가 너무 빠른 거지. 그렇게 앞으로 막 가다니. 암튼 넌 너무 빨라서 문제야. 엄마가 언제나 말했지? 천천히 가라고.
네.
뭐든지 천천히 침착하게 행동해야 하는 거란다. 그렇지, 얘들아?
네.
네, 안 돼.
자, 그만 가자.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.
페로야, 이제 그만 일어나야지.
아, 뭐야, 꿈이었잖아.
빨리 옷 갈아입고 세수하고 아침 먹어야지.
아, 네, 알았어요.
친구들이 데리러 왔다, 페로야.
아, 지금 가요.
빨리, 빨리.
천천히, 천천히. 아, 역시 안 되겠다. 나한테는 천천히는 무리야.